아, 어느덧 내가 벌써 장사한 지가 이제 십일 년 차가 돼가고 있는데 사실 장사를 안 하고 싶어요. 장사로 돈을 버는 게 진짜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내가 만약에 십일 년 전으로 돌아간다면 외식업은 일단 절대로 할 생각이 없어요.
대표 이제 어느덧 장사하신 지 십일 년 차가 되셨는데 느끼신 점이나 아니면 후회되는 점 이런 게 있으실까요?
음, 내가 사실 장사를 십일 년 정도 이제 된 것 같은데 하면서 느꼈던 내 감정들 이런 것들을 한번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은 그러면 장사를 십일 년 하면서 그 사이에서 느꼈던 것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이 장사로 돈을 버는 사람이 진짜 흔치 않아요. 대부분 사람들이 이 매출만 보고 뭔가 돈을 많이 벌 것 같고 이럴 거라고 착각 을 하지만 실상을 까보면 본인 사실 인건비 제외하고 뭐 이런저런 공과금이라든지 뭐 기타 재료값들 여러, 여러 가지를 다 내고 나면 사실은 남는 돈이 내가 생각한 것보다도 훨씬 적게 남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종소세 내게 되는데 이 종소세가 연에 이제 억 단위를 만약에 버는 사람이라는 가정을 한다고 하면 거의 버는 돈의 반절은 세금입니다. 세금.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버는 돈은 세금입니다. 그것조차도 사실은 상위 십 퍼센트, 우리가 얘기하는 장사시는 상위 십 퍼센트 정도나 그거라도 그냥 세금을 내면서라도 만족을 하지, 그 외에는 세금을 떠나서 진짜로 돈이 남는 게 없다. 자기 인건비도 가져가면 다행인 경우가 사실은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이 돈을 진짜로 벌 수 있고 하는 장사는 진짜로 극소수, 어떻게 보면은 상위 이십 퍼센트 정도만 진짜 자기 인건비 정도 이상을 벌어간다라고 보면 되고, 그 미만은 사실 자기 인건비도 벌어가기가 어렵다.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좀 더 이어지는 건데, 제가 만약에 십일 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다라고 하면 외식업을 절대 선택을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지금 뭐 다른 비즈니스들도 하고 있는 입장에서 보면 인풋 대비 아웃풋이라고 하죠. 이 인풋 대비 아웃풋이 다른 업종 대비해서 좀 현저하게 낮은 것 같다. 여러 분야의 사람들도 많이 만나게 되는데, 이 특히나 외식업 장사씬에 있는 분들은 진짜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었는데도 불구하고 이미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는데도 불구하고 버는 금액이 있을 거고, 그 외의 업종의 분야의 사람들을 만나보면 아, 이 사람 그 정도까지 레벨은 아닌데 사실은 돈은 더 많이 벌고 있는 경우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외식업이라는 업종이 진짜 그 사람의 어떻게 보면 수준과 레벨과 이런 가치와 이런 거를 대비해서 보면 다른 업종을 했으면 아마 훨씬 잘 됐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그럼 외식업 말고 하고 싶으시다면 어떤 거를 과거로 돌아갔을 때 선택하실 것 같나요?
뭐 지식산업이 될 수도 있고, 더 나아가서는 뭐 부동산이라든지 뭐 이런 좀 한 번의 거래 금액들이 조금 크거나 이런 류로 조금 빠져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뭐 어쨌든 저찌됐든 뭐 장사를 만약에 한다라고 또 가정을 한다고 하면 돈이 없을 때 사실 장사를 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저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천만 원으로 사실 이제 닭갈비집을 처음 창업하면서 진짜 운 좋게 장사가 잘 되면서 점점 점점 확장을 해나간 케이스이긴 하나, 이 창업 예산이 안 맞는 경우, 그러니까 타이트하면 지금은 옛날처럼 사실 뭐 개천에서 용난다 이런 것들이 쉽지 않은 일이기 때문에 이 돈이 부족하다고 하면 아무래도 목이 떨어질 것이고, 목이 떨어진다고 하면 뭐 아무래도 유동인구도 훨씬 적을 거고, 내가 뭔가 장사는 똑같이 하지만 그들보다도 훨씬 더 많은 노력을 해야 될 거고, 근데 문제가 뭐냐, 지금은 마케팅에 대한 공부를 잘 하고 있는, 장사에 대한 수준도 높은 사람들이 좋은 목을 선택하기 때문에 그들과 사실 경쟁해서 이기려면 진짜로 완전 갈아 넣으면서 해야 이길 수 있다고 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돈이 막 타이트한 상황에서는 절대로 창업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제가 지금 당장 뭐 한다고 해도 절대로 빠진 자리하거나 이러지는 않겠죠. 사실 이 장사라는 게 우리가 뭐 불과 삼, 사 년 전만 해도 인스타라든지 뭐 여러 가지 마케팅으로 바이럴을 시켜서 뭐 할 수 있다라는 것들이 유행처럼 번져 나갔었는데, 결국 또 돌고 돌아 장사는 결국 목이거든요. 웬말에 이제 틀린 말이 없다라고 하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결국 근본론이에요. 근본론으로 접근을 해보면 결국 X급 상권에서 장사를 잘하고 마케팅 잘하는 사람들이 이미 하고 있는데 이들과 싸워서 이기기가 사실은 쉽지 않다. 그래서 저도 새로운 매장을 만약에 오픈한다라고 하면 당연히 좋은 자리에 좋은 목에 들어가서 장사를 하지, 어디 좀 빠지는 자리에 가서는 절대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창업을 빠르게 하고 싶어 하시는 사장님들이 좀 많잖아요. 한 일, 이 년이라도 돈을 모으고 시작하는 게 맞겠네요.
그치, 그러니까 어, 그 아이템이 어느 정도 들어갈지에 대한 비용이 나올 거고 분명히, 그리고 어울리는 상권이라는 게 있을 거고, 그러면 어느 정도 비용이 들어가는구나를 인지를 할 거고, 근데 이제 거기서 이제 빨리 하고 싶은 그런 욕심들 때문에 점점 안 좋은 자리로 가거나, 그게 이 층으로 가면 안 되는 아이템인데 이 층으로 가거나 악수를 두는데, 이 자리라는 건 한번 딱 정해버리면 이거는 이제 뭐 이사를 하거나 이럴 수도 없는 거라서 장사를 시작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첫 단추이기 때문에 일단은 좋은 자리가 시작의 반이라고 보는 관점에서 사실 돈을 더 모으고 하는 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러면 얼마 정도 좀 여유분이 있어야 시작을 할 수 있을까요?
어, 그래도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건 그 아이템에 어울리는 상권에 들어갈 수 있는 비용을 전부 다 마련을 당연히 해놓은 상태에서도 최소한 삼 개월 정도의 운영비는 있어줘야 사람이 쪼달리고 이런 게 없거든요. 막상 매장이라는 걸 오픈하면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비용들도 들어갈 거고, 그리고 또 마케팅에 대한 관점에서도 비용이 지속적으로 들어가줘야 되는데, 이게 한번 삐끗하면은 이런 모든 비용들이 부담을 느끼게 되는 거고, 부담을 느끼면서 안 하면 결국은 이 악의 순환고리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선순환 구조를 무조건 만들어내면서 버텨내야 되는데 그 구조를 처음에 버티기가 어려울 거니까 반드시 그래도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의 운영 여유 자금도 있어야 되고, 돈에 맞춰서 자리를 선택하는 그런 악수를 두면 안 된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는 분들이 이제 많이 계신데, 사실 이 장사라는 게 운으로만 과연 잘 되는 건가라고 보면 그거는 저는 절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짜 운이 좋아서 처음에 잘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그 운이 좋아서라는 것도 사실은 아는 관점에서 뜯어놓고 보면 뭔가 자리도 괜찮았고, 어, 그 상권에 맞는 아이템도 들어갔고, 뭔가 우연치 않게 바이럴도 되면서 내가 의도치 않았지만 마케팅이 해결이 됐고, 마침 들어온 직원들이 나이스한 직원들이 좀 들어와줬고, 여러 가지의 운이 맞물려서 그렇게 된 거지, 그거를 확정적으로 우리가 설계를 하고 갈 수 있다고 하면 사실은 이건 운이 아니고 만드는 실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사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당연히 상권에 대한 공부도 해야 될 거고, 가장 중요한 마케팅 공부도 해야 될 거고, 뭐 맛이나 이런 건 이제 사실 너무 디폴트한 기본값이니까 그런 것들을 다 공부를 좀 한 상태에서 장사를 시작해야만이 아무래도 확률적으로 팔십 퍼센트 확률이라도 어느 정도 망하진 않을 수 있는 시작점에서 시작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세상 일이 모든 게 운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은 운이 아니다. 어느 정도 운으로만 되는 것 같지만 알게 모르게 그 운이라는 거는 그 확률을 높여놓은 사람들이 그 운이 얻어 걸리는 경우가 있는 거지, 그 정도의 확률은 우리가 만들 수도 있다.
확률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이제 뭐 확률이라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그 아이템이 그 상권에 맞는지, 그리고 메뉴에 대한 세팅이며 뭐 예를 들면 회사 상권이면은 몇 분 안에 나오는 건지 이런 것들도 굉장히 디테일하게 체크를 하고, 원가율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직원 관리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나는 이 정도 매장을 할 거니까 뭐 예를 들면 내일 채용 공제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좀 해줘야겠다, 그러면서 복지를 더 향상시켜야 될 것 같고, 나도 이걸로 뭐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이라든지 이런 거를 받아서 그거를 상쇄시키면 되니까 뭐 이런저런 그런 계획들을 가지고 시작하는 사장님이랑 그냥 어 나만 그냥 뭐 그냥 근자감, 그냥 근거 없이 그냥 아 난 잘 될 거야, 이게 사실은 운이냐는 거예요. 사실은 제가 말하고 싶은 건. 그래서 사장이 된다는 거는 A부터 Z까지의 책임이 모두 다 본인한테 이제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런 준비 정도는 사실 반드시 필요하지 않나. 그리고 이건 뭐 좀 더 나아가서 제가 뭐 이제 한 십 년 정도 장사를 하면서, 그리고 추가로 뭐 컨설팅도 해보고 뭐 여러 종류의 사장님들을 사실 많이 접해 봤는데, 그 장사가 안 되시는 분들은 참 이상한 고집이라는 게 항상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게 좋은 고집이면은 상관이 없는데, 우리는 이런 매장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퀄리티를 반드시 지키면서 쓴다라든지 이런 손님과의 약속에 대한 고집, 그러니까 손님이 이로울 수 있는 고집들 지키는 경우는 아 그건 굉장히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근데 예를 들면 이 소비자의 관점에서 봐야 될 장사를 본인의 관점에서 보면서에 대한 고집들이 있는 사장님들이 있어요. 나는 이렇게 배웠는데 내 방식이 맞는데 진짜 쓸데없는 고집들? 일단은 남의 말도 잘 안 들을 뿐더러 결국은 그런 분들이 잘 되는 경우를 본 적이 없습니다. 사실 손님의 말은 얼마나 우습게 알겠어요. 사실 뭐 그거는 불보듯 뻔한 일이고, 그러기 때문에 사실 안 되는 거고, 사실 장사가 안 되는 이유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은 뭔가 이 원인이라는 거는 이 내부에 항상 있는 건데, 그런 것들을 항상 좀 탓을 하고 뭔가 경기 탓이 될 수도 있을 거고, 뭐 여러 가지 뭐 저 손님은 어쨌고 뭐 이번에는 뭐가 어쨌고 막 이유가 뭐가 많고 이거는 이래서 안 되고 저거는 저래서 안 되고 탓 탓 탓 탓 탓, 이런 분들이 사실은 가장 장사를 하면 안 되는 유형이지 않을까. 그런 분들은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러지 않는 사람의 밑에 가서 이거를 좀 보완을 하면서 배워나가는 방법이 사실은 본인 삶에도 더 이롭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장사라는 걸 할 거면 사실 대중성을 확보한 아이템을 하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간혹 가다 보면은 뭐 본인이 이제 꽂혀서 뭔가 그 메뉴를 막 하고 싶고 막 하는 게 있는데, 일종의 수요도라고 하죠. 수요가 아예 없는 그런 아이템을 본인은 이거가 너무 좋아서, 물론 어쩌다가 진짜 뭐 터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너무 희소한 아이템을 거기에서만 그 지역에서만 해서 그 지역에 뭔가 명물이 되거나 막 이런 경우들이 진짜 뭐 어쩌다가 생기는데, 이런 거에 사실은 의존하는 거는 너무 확률적으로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든 오늘 이 장사를 해오면서 여러 가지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뭐 지극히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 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